인터넷에 정보처리기사를 검색해 보셨다면 이런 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정보처리기사 따면 취업하는 데 도움 될까요? 개발자로 취업하려면 코딩 테스트, 포트폴리오만 준비하면 안 되나? 자격증 딴다고 개발 잘할 수 있냐고! 솔직히 아니잖아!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정보처리기사는 100여 개가 넘는 기사 자격증 중 최근 5년간 응시자 수 top3, 작년에는 응시자 수 1위를 찍었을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인기가 많은 자격증이 왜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는 걸까요? 정보처리기사 활용도 5분 팩트체크 갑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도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아무래도 정보처리기사의 기본적인 특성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정보처리기사는 뭔가 게임으로 치면 기본 스탯 같음. 따고 난 직후에는 삶이 크게 바뀌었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살다 보면 필요한 순간이 오고 없으면 손해보는 느낌임. 그래서 딸 수밖에 없음.
그러니까 개발자로 취업하려면 코딩 테스트, 포트폴리오 같은 장비들도 중요하지만 정보처리기사라는 기본 스탯을 잘 찍어두는 것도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장비는 얼마든지 바꿀 수 있지만 기본 스탯은 찍어두면 영구적인 거 아시죠? 더 자세히 말해보겠습니다. 정보처리기사 회의론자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IT 개발자 취업은 코딩 테스트, 포트폴리오지 뭔 정보처리기사냐? 뭐 틀린 말은 아닌데요. 자격증 따는 사람들은 이래서 땁니다. 정보처리기사는 국가가 인정하는 개발 인증서입니다. 운전자에게 면허증이 필요한 것처럼 개발자에게 대표 자격증이 뭐냐고 물으면 바로 떠오르는 게 정보처리기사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컴퓨터공학과 학생이거나 개발자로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면 정보처리기사 하나로 큰 차별점이 생겼다는 느낌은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누구나 다 있기 때문에 혼자 자격증이 없다면 저 사람은 왜 없지? 라는 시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잠시 면접관이 돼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컴공과 나오셨는데 정보처리기사가 없네요? 왜 안 따셨어요? 여러분은 뭐라고 답하실 건가요? 우물쭈물하다가 어정쩡하게 뭐 딱히 필요성을 못 느껴서요. 취업 준비하느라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뭐 이렇게 대답하실 건가요? 면접관 눈에는 어쩌면 싸 시키면 남들 다 하는 스터디, 필요성을 못 느낀다고 불참할 사람, 시간 없다고 업무 시간에 공부는 하지 않을 사람으로 비춰지진 않을까요? 잠시 극단적으로 말씀드리긴 했는데요. 정보처리기사 이꼴 성실함, 틀린 말은 아닙니다. 특히 갓 대학 졸업한 취준생분들, 경력이 짧은 사회초년생분들은 서류에서 볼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개발 관련 경력이 대단하신 분들은 어떤 프로젝트에 참여했느냐, 어떤 기술을 다룰 줄 아느냐 위주로 보겠죠. 하지만 사회초년생은 이력, 경험 등이 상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자격증이 판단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취업을 하려면 최대한 지원할 수 있는 기업의 폭을 넓혀야 합니다. 까놓고 말해서 코딩 테스트가 어렵기로 소문난 IT 대기업, 나는 갈 자신 있다! 이런 분들은 자격증 없어도 됩니다. 하지만 전공자도 모두 대기업 갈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중소, 중견 등 여러 기업에 지원해야 합니다. 특히 SI, SM 업체에서 정보처리기사는 돈입니다. 정부사업, 공기업 관련 프로젝트는 입찰할 때 업체 직원들 중 몇 명이 국가기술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지 등을 확인합니다. 정보처리기사 자격증 미보유자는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없는 등 여러 제한이 있어서 SI 업체에서는 채용 시 자격증 소지자를 우대할 수밖에 없고 설령 자격증이 없이 입사한다고 하더라도 회사에서 자격증 취득을 권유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간혹 SI, SM 업체하면 중소기업만 떠올리는 분들이 있는데 초봉 4천가량 주는 탄탄한 중견기업도 있습니다. 본인이 상대적으로 개발 실력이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이런 곳을 목표로 삼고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정보처리기사 딴다고 개발 잘할 수 있냐?
자격증 회의론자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실질적인 프로젝트 경험이 있느냐 관점에서 본다면 정보처리기사가 관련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에 도움이 되는 측면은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비전공자분들은 정보처리기사 필수입니다. 정보처리기사 딴다고 개발 실력이 바로 오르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인 컴퓨터 공학 이론, 용어들에 익숙해질 수 있거든요.
정보처리기사 도움됐던 가장 큰 부분, 면접에서 물어보던 내용이 정처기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이었음.
바로 이런 사례가 정보처리기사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인데요. 필드에 가면 용어 한 번이라도 본 사람, 안 본 사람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3초 동안 퀴즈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아래 기호들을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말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실무로 가게 되면 이런 용어들을 접하게 될 것입니다. 낯선 기호들, 헷갈리는 개념들, 정보처리기사 공부하면서 미리 접해두면 당연히 좋겠죠. 비전공자분들도 면접에서 실무 용어에 대한 질문에 제대로 답한다면 기본적인 커뮤니케이션 되겠구나, 말귀는 알아듣겠구나, 이런 인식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 정보처리기사 따두면 도움되기야 하겠지. 근데 그거 딸 시간에 관련 있는 다른 자격증을 준비하는 게 좋겠지? 이런 생각하셨다면 한번 잘 생각해봅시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이 줄 서서 먹는 맛집은 이유가 있듯이 IT 자격증 중에 정보처리기사 수요가 많은 건 확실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입니다. IT 업계에서 일하고 싶다면 대학 졸업하는 순간부터 평생 정보처리기사를 써먹을 수 있습니다. 컴퓨터공학과 졸업 필수 요건은 물론 많은 기업에서 채용 시 정보처리기사를 필수 또는 우대하고 있습니다. 취직하면 기업에 따라 자격 수당을 받을 수도 있고요. 정보관리기술사나 감리원 등으로 진출할 수도 있어서 노후 대비에도 좋습니다. 특히 공기업 취업을 노리시는 분들은 필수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인천국제공항공사, 한국전기안전공사 등 다양한 기업에서 자격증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기 때문에 취업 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기업 가산점은 보통 기술사, 기사, 산업기사와 같이 자격증 등급에 따라 가점 비중을 다르게 부여하는데요. 정보처리기사는 기사에 가장 큰 가점을 부여합니다. 무엇보다 가성비가 좋아요. 다른 기사 자격증과 달리 응시 조건이 까다롭지 않습니다. 4년제를 나왔다면 비전공자도 바로 취득이 가능하고요. 취득 난도도 높지 않아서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만 준비하면 합격이 가능합니다. 평생 써먹을 수 있는데 3개월 투자면 이득이죠? 정보처리기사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알고 싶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공부법이 정리된 PDF와 필기 이론 전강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무료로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영상 보다가 궁금한 게 생겼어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고 있지만 주말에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 빠르게 이 궁금증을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정보처리기사 입문팩 무료 이벤트 페이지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영역이 있습니다. 여기에 수험생들이 자주 묻는 질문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찾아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아, 비전공자인데 어떻게 공부 시작하면 좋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은 너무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서 영상으로 답변 드릴게요. 코딩에 키읔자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해커스 자격증 영원 합격반 커리큘럼 그대로 따라가세요. 시키는 대로 강의 들으면서 이론 정리하고 모르는 용어 찾아보고 기출만 풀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용 부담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해커스에서는 합격하면 지불한 금액 전부 환급해드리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점을 굉장히 만족하시고 후기도 남겨주셔서 정말 자신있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원 합격반 커리큘럼이나 합격생의 사례를 보고 싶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